오늘 설교 제목은 원래는 쉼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제가 주보를 만드는 인쇄소에 걸어서 몇 번 강조했거든요. 쉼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쉼입니다. 쉼. 힘이 아닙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써놨어요? 힘. 이게 세상이에요, 세상. 세상 사람들은요, 그저 권력의 힘, 명예의 힘, 돈의 힘, 또 건강의 힘, 아름다움의 힘, 또 자유당 말기 때 많이 썼던 말, 백의 힘. 그래서 힘을 얻는 것만 알아요. 그러나 아무리 힘이 있어도 쉼을 갖지 못하면 그 사람 행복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세상 돌아가는 것이 너무나 흉흉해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래서 힘보다 쉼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해서 저는 쉼을 주시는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인쇄소에 알려줬더니 그를 쉼이라는 것을 모르고 또 까먹고 힘이라고 그랬어요. 오늘 설교 제목은 주보에 있는 거 틀립니다. 한번 따라하시 바랍니다. 쉼을 주시는 예수님. 쉼을 주시는 예수님. 현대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죠? 현대인들이 많이 하는 말. 텔레비전 보니까 씨에프 광고에도 그런 말이 나오고요. 또 신문을 보니까 신문의 광고에도 약 광고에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어떤 마, 어떤 말입니까? 쉬고 싶어! 푹 쉬고 싶어! 그러더라고요. 성도님들, 여기 물론 하나님의 예배드리러 왔어요. 여러분 개인에게는 뭐가 필요해서 왔어요? 왜 왔어요? 하나님 예배드리는 거 말고 그 다음에 왜 왔어요? 여기 왜 오셨어요? 쉼을 얻으러 왔어요. 따라서요. 쉼을 얻으러 왔다. 쉼을 얻으러 왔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이 땅에서 각기 무거운 짐을 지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사업에 무거운 짐을 지고 끙끙대면서 사업을 운영해 나가면서 짐을 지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가정에 무거운 짐을 지고 아내를 위해서 또 남편을 위해서 혹은 자녀를 위해서 고생하면서 살아갑니다.
가정을 위해서 살아가는데요. 여기 가정은 아내가 책임지기 때문에, 그래서 가정은 주부가 남편을 위해서나 아내를 위해서만 사는 걸로 알았는데 현대 와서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더더구나 신대, 신세대들은요, 가정을 위해서 오히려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빨래도 하고 아내를 위해서 요리학원도 다니고, 그래서 간 큰 남자라는 말이 나올 만큼, 그래서 남자들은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직장의 짐을 져야지요, 사업의 짐을 져야지요, 가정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짐을 져야지요, 자녀를 위해 짐을 져야지요. 다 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학생들은요, 공부의 짐을 지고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은 실력자가 되어주기 위해서 머리를 싸매고 밤낮 공부하면서 고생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질병에 무거운 짐에 눌려서 병원 신세만 지고 침대에 누워서 병상에 누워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사람마다 크고 작은 짐이 있는데 도대체 이 모든 짐을 어떻게 해결해 하면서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내려놓을 수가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참 평안과 안식과 쉼 얻을 길이 무엇일까? 언제 우리는 참 평안과 기쁨과 만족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오직 예수님께 나와야만 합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길밖에 없는 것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모든 짐을 짐을 풀어주시고 우리에게 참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참 쉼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인생의 어떠한 짐을 풀어주시며 어떠한 안식을 가져다 주시는지, 우리에게 어떤 것을 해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참 안식과 참 쉼을 얻게 해 주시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죄의 짐을 풀어주시고 마음을 자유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짐 중에 제일 무거운 짐 무엇입니까? 죄의 짐인 것입니다. 인간의 짐 중에 제일 무서운 짐도 죄의 짐인 것입니다. 인간의 누구나 지고 있는 짐도 죄의 짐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죄의 짐을 짓지 아니하고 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요, 죄로 가득 차 있고 죄로 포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죄가 가득합니다. 죄의 포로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하고 근심과 괴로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본래 인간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짓고 불의하게 된 결과인 것입니다. 또 마귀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문제의 근원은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서 죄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에서 비롯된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의 짐을 해결하지 아니하고는 인간은 누구도 쉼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속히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예수 그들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죄의 짐을 풀어놓고 쉼을 얻을 수 있는 우리가 살고 있어 있도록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죄짓고 불의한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죄의 짐을 풀어주시고 마음의 평안과 쉼을 가져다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있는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이사야서 육십일 장에 있는 글을 피시면서 이렇게 낭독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그 마음에 예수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직 예수님께서 마음이 불안하고 방황하는 자들에게 자유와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모든 죄의 짐, 속박의 짐을 풀어놓고 예수님을 믿으면 참 자유를 얻게 되며 영원히 잘되고 범사가 형통하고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첫 아담이 지은 죄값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저주받았습니다. 생활에 저주받았습니다. 육신의 생명은 죄값으로 죽어 멸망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를 믿고 정말로 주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될 뿐만 아니라 영혼이 잘됩니다. 범사가 형통합니다. 강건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도 앞에 나오면 죄의 짐이 다 풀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들 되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으며 천국 백성 되어서 진실로 그 죄를 지었지만 그 죄가 용서받음으로 말미암아 무거운 짐이 풀어지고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 모두가 죄의 짐이 풀어짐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화와 자유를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불안의 짐을 풀어주시고 성령으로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짐이 뭡니까? 불안입니다. 염려입니다. 공포입니다. 근심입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만 이 땅에 오셨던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너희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에게로 오리라 말씀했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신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치 바람과 같이 어디에나 다 계신 것입니다. 성령님 여기와 계신 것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는 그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을 언제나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려야 할 것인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될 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으로부터 돌아오는 여러 가지 불안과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갑니다. 참 평안이 어디서 오느냐? 예수님을 통해서. 참 평안이 어디로 오느냐? 성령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대부분 인간은요, 불안과 걱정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독일의 시인 괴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즐겁다고 생각한 시간은 일평생 동안 네 주일밖에 없다. 그렇게 훌륭하게 산 사람이 자기가 정말로 평안한 시간은 자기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네 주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로마의 정치가였던 키케, 그 사람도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무의미하다. 무의미한 세상에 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이미 세상에 태어났으니 하루라도 빨리 죽는 것이 행복일 것이다. 요사이 신문, 방송, 라디오가 들끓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우리나라의 대통령 지낸 그분이 너무나 국민을 실망시켰습니다. 땀 흘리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의욕을 상실시켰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그분도 양심이 있을 겁니다. 그분은 뭐가 제일 행복할 것이냐? 그냥 죽어지면 제일 행복할 것이다. 아마 그분도 로마 정치가가 한 말을 그대로 아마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전북 고창읍에 있는 모양성이라는 옛성이 있습니다. 거기 전설이 있는데, 윤달이라는 해 정월에 돌멩이를 한 학씩 머리에 이고 십리 정도의 거리를 이 성둘레를 세 번 돌면 그 한 해 동안 평화를 누린다, 그런 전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전설을 믿고 그 먼 데서 머리에 돌을 이고 윤달이 있는 달 정월달에 가서 그 성을 돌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참 평안이 있을까요? 정말로 참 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으면 예수님 우리가 영접하고 진실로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성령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 생활 속에 불안의 짐을 풀어주시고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화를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화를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 성도님들이여, 진실로 성령 안에서 여러분 다 성령 세례 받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불안과 공포가 다 물러가고 참 쉼을 얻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우리 예수님 주시는 쉼은 어떤 쉼입니까? 질병의 짐을 풀어주시고 몸과 마음을 치료하십니다. 인간은 질병 때문에 너무나 무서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친지 중에, 구역성도 중에, 이웃 중에 병으로 고생하신 분을 병원으로 심방해 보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병으로 고생하신 분을 또 가정으로 가서 방문해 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 병으로 고통당할 때 그 괴로움과 그 아픔과 그 고통, 이건 눈으로 차마 볼 수 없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에게는 죄값으로 많은 병이 들어왔습니다. 영혼이 병들었습니다. 마음이 병들었습니다. 육신의 병이 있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병에는요, 수만 가지의 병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병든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무리 의술이 발달한다 하더라도, 과학기술이 발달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마음과 몸에 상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병든 사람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인간은, 이것은 인간의 지식이나 기술만으로 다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병의 근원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할 것인 것입니다. 인생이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고 제 뜻대로만 살아온 사람들은요, 질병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므로 언제 어느 때 질병의 노예가 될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치료자 되시는 예수님께 나와서 모든 질병의 짐을 풀어놓고 건강함으로 말미암아 쉼을 얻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을 치료하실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치료하신 분인 걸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치료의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 아멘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육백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그런 실로 우리의 죄를, 그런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더라.
죄 없으신 예수님이 빌라도에서 서른아홉 차례 모진 매를 맞으셨습니다. 가죽 채찍으로 예수님 알몸에 되어 매를 맞으십니다. 그 가죽 채찍은요, 다섯 줄기가 있습니다. 다섯 줄기의 끝에는 쇠 깔코리가 있습니다. 로마 병정이 있는 힘을 다해 내려치면은 가죽줄 다섯은 예수님의 그 알몸 등에 박힙니다. 그 끝에 휙 돌아가서 깔코리가 옆구리에 찍힙니다. 있는 힘을 향하여 그 쇠를 당기면 생살이 찢어집니다. 썩은 살에 찢어지는 게 아닙니다. 고름살에 찢어지는 게 아닙니다. 생살에 찢어집니다. 여러분들 생살에 찢은 아픔을 아마 겪어보셨을 것입니다. 손끝에 꺼풀 하나만 생겨도 그것이 끊어지지 않을 때, 그것을 입으로 찢다가 잘못 찢어서 아플 때 그 생살에 찢기는 아픔을 우리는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채찍에 맞아서 온몸이 피처가 되었습니다. 갈기갈기 찢깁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맞을 이유가 없습니다. 아프실 이유가 없습니다. 왜요? 죄를 안 지셨기 때문에. 그러나 첫 아담이 지은 죄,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 내가 지은 죄, 여러분이 지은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때문에 들어온 이 질병을 우리 주님이 대신 짊어지시기 위하여 그렇게 매맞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께 매달려 기도하기만 하면 치료받아서 우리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병에서 노예람 받을 수 있으며 진실로 병에 무거운 짐에서 치료받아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말씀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요, 가난의 짐을 풀어주시고 생활에 필요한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가난은 저주입니다. 가난은 하나님 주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창조하신 에덴 동산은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이 모두가 다 넉넉하고 풍족했습니다. 죄값으로 이 땅에 가난이 온 것입니다. 가난은 무서운 것입니다. 인간은 가난 때문에 또 죄를 짓게 됩니다. 또 인간은 가난 때문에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복, 복, 복 합니다. 이 세상에서 복 받기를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복 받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참 행복은 어디서 얻을 수 있습니까? 참 복은 어디서 얻을 수 있습니까? 가난 때문에 진실로 쉼을 얻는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저주의 짐을 풀어놓고 쉼을 얻으면 생활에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가 복받는 것을 진심으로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님이 친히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땅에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했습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라 말씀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의 심장에 오셔서 그렇게 가난하게 되신 것은 가난 우리를 부요케 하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구약에서 가장 많은 복을 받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무수한 양떼가 또 가축을 거느리고 많은 가족과 또 종들을 거느리는 당대의 거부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도 예수님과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진실로 가난의 짐을 풀어주시고 아브라함처럼 복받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십삼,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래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했습니다. 사랑 성도님들이여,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희생을 당하셨습니다. 머리는 가시관 쓰시고요, 양손과 양발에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 빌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이고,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가 누리면서 나눠주면서 베풀어주면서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난으로 말미암아 더러운 짐을 예수님 안에서 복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가난하지 아니하고 부여 가운데서 하나님을 주시는 참 복 가운데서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지 않는 것은 절대로 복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복은요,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땀 흘리고 수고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정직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주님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하나님 주시는 복을 많이 받아서 가난으로 말미암아 진심을 다 풀어놓으시고 힘을 얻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요, 죽음의 짐을 풀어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주십니다. 기독교 신앙은 천국 신앙입니다. 천국을 주지 못하는 신앙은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천국을 주지 못하는 신앙은 교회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평안, 이 땅에서 건강, 이 땅에서 부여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만 주는 것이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이 땅에서만 잘 되는 것, 그러나 천국이 없는 것, 그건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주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천국은 기독교 신앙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은 모든 것이 다 유익합니다. 우리의 자유도 유한, 이 땅의 삶은 모두가 다 유한합니다. 우리의 자유도 유한하고 건강도 유한하고 행복도 유한합니다. 복받는 것도 유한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가장 두려운 것은 죽음이라는 것인 것입니다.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철학자 하이데거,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는 인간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늘 불안 가운데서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도상의 존재다 그랬습니다. 늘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는 도상의 존재다. 이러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음을 당하신 후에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완전히 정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를 정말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내가 죽을 저주의 자리에 예수님이 죽으신 것도 믿어야 할 뿐 아니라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믿어야 되고 또 승천하신 것도 믿어야 되고 다시 오실 것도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썩지 않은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라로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서 썩어질 것들을 가지고 만족하여 유한한 삶을 누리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축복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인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약속하셨고 또 그 약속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진실로 주님이 다시 오실 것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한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죽음의 짐을 풀고 인생을 참 의미를 알고 진실로 영생을 얻으며 참 행복을 누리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다시 요한은 말합니다. 하나님 저희와 함께 거하시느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한 것이나 곡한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이 아름답고 행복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안에서 참 평화를 누리면서 살아가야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부르신 음성에 다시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말씀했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 연약한 인간, 피곤한 인간, 쉼이 필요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쉼이 필요합니다. 권세가 있고 명예 있는 사람도 쉼이 필요합니다. 참 행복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돈이 많고 명예 있고 권세가 있다 하더라도 쉼이 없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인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쉼을 얻는 사람, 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참 행복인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뭐로 가라? 쉼이 필요합니다. 쉼이 있어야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쉼을 얻어야 더 살 수 있습니다. 누가 쉼을 줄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인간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기 짐을 풀어놓을 때 비로소 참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죄의 속박, 마귀의 속박에서 해방됩니다. 예수님의 영, 성령 세례를 받으면 마음의 평화를 받습니다. 몸과 마음의 치료를 받습니다. 모든 범사가 형통하는 복을 받습니다. 부여의 복을 받습니다. 또 뿐만 아닙니다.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은요, 천국을 소유하게, 천국을 내 것으로 만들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땅은 잠시 쉼을 얻는 것이지만 천국은 영원한 안식, 영원한 쉼을 얻는 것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 쉼을 얻을 수 있는 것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은 다 쉼을 얻기로 합니다. 다 말합니다. 나는 쉬고 싶어. 나는 푹 쉬고 싶어. 그 쉼을 줄 수 있는 곳이 누구냐 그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 아들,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 예수님께 나와서 쉼을 얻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은 다 지쳐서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 중에 삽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명예 있는 사람도, 권세가 있는 사람도, 건강이 있는 사람도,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도 쉼을 얻지 못하고 방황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쉼을 줄 수 있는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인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믿고 주님께 나와서 쉼을 얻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게 할 뿐만 아니라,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쉼을 얻으러 왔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교회 육만 성도 모두가 다 쉼을 얻게 해 주옵소서. 전국의 천이백만 성도 모두가 다 쉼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